보니까 지하철에서 또 지하철 저기 뭐야 또 카트 끌고 에스프레소 타고 올라가다.
오늘은 마트에서 이용하는 카트 무단 반출에 대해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전철 승강장에 카트가 끼이는 사고가 있었죠. 마트 몇 군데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쇼핑카트 유출 문제로 인해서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길 건너까지 가져가십니다. 안 나아집니다. 몇 년째 막 뉴스 내보내도 안 나아집니다.
혹시 저쪽으로도 많이 나가나요?
네, 요쪽 공원 가로질러서.
네, 지금 제 앞에서 카트를 가지고 집으로 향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지하철에서 또 지하철 저기 뭐야 또 카트 끌고 에스프레소 타고 올라가다가.
저 양심 없는 거예요. 카트 단지마다 가면은 카트 각국 각종 카트가 없는 데가 없어. 경비실 있는 데다 막 줄줄이 쌓아놔.
세상에 엊그저께 지하철에서 끼어갖고 난리를 쳤는데.
양심 없지.
이렇게 거리가 꽤 되는데 집까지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그냥 바쁘니까 빨리 이거 갖다 하려고.
그러면 바로 갖다 두시는 건가요?
네. 아니, 여기다 놓으면 가져가요, 저녁에.
마트부터 카트가 도착한 아파트까지 거리를 계산해 보니 300m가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트를 가지고 밖으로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민들이 그거 다 싣고 일로 온다.
그러니까 저기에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나요?
네,
마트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 마트는 카트가 방치되고 있는 것을 알고도 주민들에게 카트를 내어줬습니다.
주민들이 그냥 짐 무겁다고 하시면은 그냥 임의대로 가져가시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뭐 저희가 따로
거리에 방치되고 있고 도로가에 있기도 하고 좀 위험 소지가 있어서 여쭤본 거예요.
아,
문제 없는지.
그러니까 문제 따로 없어요.
카트는 마트들의 소유 재산이기도 하고 무단 반출하면 절도죄에 해당됩니다. 절도죄는 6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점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건강한 쇼핑 문화가 정착될 수 있게 우리 모두가 조금씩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